오늘은 제가 팬텀 리버티를 진행하면서 썼던 샷건 빌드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전에 구독자분들께서 빌드나 특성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트레일러를 봤을 때 팬텀 리버티 적들이 중무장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뭔가 강력해 보여서 샷건 빌드를 시작했는데 전투 부분에 있어서는 단 한 번도 막힘없이 진행했던 것 같네요. 내가 센 걸 알아서 그런지 자꾸 암살을 해야 하는데 무식하게 들어가서 다 쓸어버리고 싶은 충동도 자주 일어나곤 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사이버펑크를 즐기고 계실 텐데 새 회차를 진행하시거나 빌드를 갈아타고 싶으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우선 샷건 빌드를 소개하기 전에 장단점을 먼저 얘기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샷건 빌드의 장단점은 매우 뚜렷해요. 대부분 근접전으로 전투를 치르기 때문에 에임의 정확도가 중요하지 않고 시원시원한 데미지로 적들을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근접전을 선호하다 보니 근접 무기를 같이 활용하기도 좋은 편이고 체력이나 방어력 관련해서 신경을 쓰는 편이죠. 다만 근접전으로만 전투를 해야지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중거리나 장거리에서는 매우 취약하기도 하고 근접전을 치르는 만큼 그만큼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민첩하고 스피드한 전투 또한 기대해보기 힘들 수도 있죠. 제가 추천하는 특성 투자는 신체 이십, 반사 이십, 테크 이십, 냉정 사, 지능 십칠. 냉정과 지능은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 마음대로 찍으시면 되고, 스마트 무기를 안 쓰실 거면 냉정에 투자하셔서 단검이나 권총 특전도 투자해 보시는 것도 또 다른 재미 요소 중 하나가 될 수 있겠죠. 샷건 빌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샷건 특전이 있는 신체가 가장 중요합니다. 샷건에 대한 피해량, 이동속도 페널티, 경감, 재장전 속도, 방어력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특전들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십을 찍어야 합니다. 여기서 체력 관련 특전도 필수인데요. 샷건 빌드는 근접 전투를 치르다 보니 체력 아이템과 체력 관련 특전은 필수입니다. 오른쪽 둔기 관련 특전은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 찍으셔도 되고 안 찍으셔도 되는 특성입니다. 둔기 특성을 찍던지 반사신경 쪽에 블레이드 특성을 찍던지 아니면 근접 무기를 버리고 에스엠지나 assault rifle 특전을 투자해서 swap해가면서 전투하시는 것도 재밌으실 겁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둔기 특전의 퀘이크 특전이 마음에 들기도 하고 약간의 흡혈과 묵직한 한방한방이 좋아서 쓰고 있습니다만 블레이드 특성을 써도 시원하고 빠른 전투가 가능합니다. 반사신경은 가운데에 대시 관련 특전들을 찍으면 점프를 할 때던가 슬라이딩을 할 때 이점들이 많아서 확실히 재미도가 상승하고 기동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필수로 찍어두시면 좋습니다. 테크 능력으로 넘어오면 사이버웨어 특전이 상당히 중요하고 사이버웨어를 반드시 다 끼시려는 게 아니라면 저처럼 투자하시는 게 베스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엣지러너나 르네상스는 사이버웨어 용량을 늘려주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테크 샷건도 병행해서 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쪽 특성을 찍었고, 왼쪽은 제가 수류탄을 많이 안 써서 고민을 하긴 했지만 체력 아이템의 재충전 속도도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무쌍을 찍는 걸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찍어두시면 좋다고 봅니다. 테크 무기를 안 쓰시는 분들은 왼쪽에 더 투자를 하시거나 다른 쪽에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냉정과 지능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곳에 투자하시면 되고, 스마트 무기를 쓰시는 분들은 지능 쪽에 투자를 하시면 되고, 근접 무기를 포기하거나 테크 무기를 안 쓰시는 분들은 해킹 트리와 스마트 쪽을 투자하시는 것도 재밌는 전투가 되실 겁니다. 사용 중인 사이버웨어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서 핵심은 산데비스탄을 사용하여 안정적인 전투를 할 건지 아니면 사이버웨어 용량을 늘렸을지 아니면 버서커를 쓸지 선택하셔야 합니다. 저는 안정적인 딜링과 재미를 위해 산데비스탄을 썼고, 핵심은 두 번째 심장입니다. 체력이 영이 되면 다시 풀피로 채워주기 때문에 강한 적들을 만나서 실수로 죽더라도 기회가 한 번 더 생기는 거라 정말 사기적인 사이버웨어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근접 전투에 유리하게끔 키틴과 Peripheral Inverse를 꼭 챙겨주시고, 나머지는 이제 체력, 방어력, 재장전 속도, 근접 피해 위주로 껴주시면 좋습니다. 방어구는 다들 아시다시피 대부분 능력치가 없기 때문에 능력치 있는 의상들은 꼭 모아두시고 재장전 쿨감이나 방어력 옵션이 붙은 옷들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할 수 있는 무기 추천인데, 초반에는 기동력이 좋은 크러셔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제 신화템을 보면 저 같은 경우 데저터와 거츠를 주로 사용하고 있고 소베린과 오더까지 같이 병행하기도 합니다. 다만 이제 소베린 같은 경우는 다른 애들에 비해 이제 데미지가 좀 밀리는 편이라 낭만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데저터와 거츠를 주로 쓰시다가 보스전을 하실 때는 오더와 swap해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테크 무기 특성을 찍었을 경우 오더 충전 데미지가 상당하기 때문에 데미지 뽕맛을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스마트 샷건을 쓰실 경우 일반 전설 스마트 샷건을 쓰셔도 좋지만 바싱총을 쓰신다면 진짜 시원한 데미지를 맛볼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소베린은 재팬타운 위치에 있는 해당 지역을 소탕하시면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거츠는 아라사카 타워로 이동해서 영상을 보시고 따라오시면 이런 풀 쪽에 떨어져 있습니다. 테크 무기 오더는 팬텀 리버티 디엘씨를 처음 시작하시면 볼 수 있는 암시장 상인에게 가시면 판매하고 계실 겁니다. 데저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정석 루트는 미스터 핸즈의 의뢰, 제이슨 포먼을 죽인 사나이 퀘스트를 완료하시면 되고, 나머진 미리 번호 입력해서 들어가는 건데 직접 하고 퀘스트 깨고 얻고 싶으시면 옆으로 넘겨주시면 되고요. 귀찮으신 분들은 해당 지역 주차장에서 데저터 샷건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는 일구칠오 번입니다. 바싱총은 메인 퀘스트를 쭉 진행해서 아담 스매셔를 죽이시거나 해당 지역에서 저를 보고 따라오셔서 이곳에 문을 열어보시면 바싱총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금도금 야구 방망이는 조니 퀘스트를 진행하시다 보면 자연스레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실전 영상들을 보여드리며 마무리를 할 예정인데 시청자 수 대비해 구독을 안 누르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영상 비교해 보시면서 오늘도 굿밤 되시기 바랍니다.